시간을 다툰다 또는 선수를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경쟁에 있어서 때로는 속도가 결과에 큰 영향을 끼칠 때가 있죠. 에스더와 하만에게는 각자 목표가 있었습니다. 에스더에게는 모르드개와 자신의 민족, 유다 민족을 구원하는 일이었고요. 하만에게는 눈엣가시와 같은 모르드개와 그의 민족 유다 백성을 몰살시키는 일이었죠. 왕을 만나는 데까지 성공했던 에스더. 그러나 아직 그가 하고 싶었던 말은 하지 않았었죠. 신중함이라고 우리는 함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웬일입니까? 하만이 먼저 움직이려고 하는, 즉 선수를 치려고 하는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만약에 하만의 계획대로 모르드개가 그 다음 날 죽임을 당하게 된다면 에스더가 보였던 신중함은 하루아침에 나태했다고 또는 너무 방심했다고 비난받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렇듯 인생의 모든 일 가운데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지만 예기치 않은 일들 때문에 뒤틀려 버리는 경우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뜻대로 모든 것이 다 되지는 않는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인간이 겸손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때야말로 특별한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순간이 되죠. 자, 에스더와 하만, 누가 과연 이 싸움의 승자가 될까요? 파티를 끝난 바로 그날 밤이었습니다. 왕이 잠자리에 들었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왕은 무엇을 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은 그때 옥상을 거닐다가 밧세바를 목격하는 일이 있었었죠. 아하수에로 왕은 그때 왕의 궁중 기록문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함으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런데 뜻밖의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이 장에 기록되었던 사건 아십니까? 모르드개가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발견하였고 이를 에스더에게, 에스더가 왕에게 고하여서 결국 그 주동자들을 처형했던 사건 말입니다. 왕은 그 사건을 다시 회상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발견했는데요. 그때 공을 세웠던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는 일을 깜빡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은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생각을 즉시 실행에 옮기기 위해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하만이 문 밖에 있었습니다. 하만은 왜 그 자리에 있었을까요? 그날 밤 하만은 다시 왕에게 찾아와서 모르드개의 처형권을 허락받으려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모르드개를 장대 위에 매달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었죠. 왕은 하만에게 묻습니다. 큰 공을 세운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에게 어떤 상을 내리면 좋겠는가? 하만은 자기를 두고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 중심적 사고에 젖어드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해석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나타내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하만은 자기가 누릴 것을 예상하면서 구체적이고도 가장 화려한 수상식을 왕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왕이 하만에게 지시합니다. 그렇게 시행하라고요. 기분이 좋았겠죠? 그런데 그 상을 받을 주인공의 이름을 듣자 하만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게 하라. 드라마로 상상을 해봅니다. 이때 하만의 표정이 어땠을까 말이죠. 왕의 명령에 토를 달 수 없었던 하만은 결국 왕의 말대로 그 다음날 계획에 없던 큰 행사를 치르게 됩니다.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니라. 하만의 계획대로 된다면 그 다음날 그 시간 모르드개는 장대 위에 매달려 죽임 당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전혀 반대였죠. 모르드개는 말 위에 탔고 성중의 많은 사람들은 그에게 박수하며 환호하며 존경을 표현했어야만 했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참으로 재미있는 것은 모르드개가 그렇게 행차할 때 하만이 수행을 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야말로 역대급 사이다 장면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려지리이다. 모르드개가 유다 출신인 이상 당신은 이제 더 이상 그를 이길 수 없을 것이다. 큰일 났다. 걱정해 주는 말입니다. 현실을 깨닫게 해주는 말이기도 했죠. 그리고 성경은 하만이 그에 대한 대책을 세울 틈도 없이 다시 입궐했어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베푼 두 번째 잔치의 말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모르드개와 하만 또는 에스더와 하만 사이에 사느냐 죽느냐의 싸움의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숨막히는 긴장의 연속이죠. 그런데 그 싸움의 큰 터닝 포인트가 바로 육 장입니다. 이 터닝 포인트는 모르드개나 에스더에 의하여서 일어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언뜻 보면 그저 우연한 사건이었죠. 왕이 우연히 밤잠을 이루지 못했고 우연히 궁중 기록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얼마 전에 일어났던 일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이 단지 우연이라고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그 모든 사건들이 일관되게 어떤 결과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이죠. 믿음의 사람들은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간섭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인류 역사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인류에게 맡기기도 하시지만 간섭하시고 적극적으로 그 방향을 바꾸기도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니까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세밀한 관찰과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그분의 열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우리에게 좋은 일입니다. 소망이 되는 일이며 복된 결과를 이끌어내는 일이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인의 올바른 삶의 자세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